네, 쏠리드 종목번호 공오공팔구공. 네, 이 종목은 지금 음, 상승 한번 때리고, 예, 매물 소화 과정 거치고 한 번 더 올리는 그런, 그런 케이스죠. 근데 지금 거래량이 터졌어요. 매, 최근에 뚫고 올라가면서. 그런데 이게 저항대가 여기 있어요. 바로 위에 어, 육팔삼삼 <clears throat> 육팔삼삼 저항대가 바로 있기 때문에 요 위에서도 요 위에서도 저항받고 여기서도 저항받고 흘러내린 케이스죠. 그런데 어, 종가가 전날보다 전거래일보다 마감을 위에서 했죠. 그럼 크게 나쁘지 않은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어쨌거나 매물 소화 과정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거래량 터트리면서 양봉 마감한 건 나쁘지 않은 흐름이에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만약에 추후에 흘러내린다? 그 밑에서 잡을 만한 구간을 알려드려야겠죠. 네, 여기서 잡으시면 돼요. 흘러내릴 경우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위에 저항대가 하나 더 있는데 칠칠오일, 예, 저항대가 칠칠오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자체가 종목 자체가 <clears throat> 종목 자체가 이렇게 뛰었다가 눌렀다가, 예? 뛰었다가 눌렀다가, 예? 뛰었다가 누르는 케이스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손절이 무조건 필수예요. 필수. 예? 이런 종목 만질 때는 필수란 말이에요. 예. 이런 종목을 가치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대응하시면 안 돼요. 이 종목 자체는 그냥 뭐다? 매매하는 거다. 예, 예. 투자하는 게 아니라 매매하는 거다. 이렇게 접근하시면 되겠죠. 위에 저항선까지 잡아드렸고 대응 방법은 다 알려드렸어요. 과거 동영상 보셔도 되고, 다 과거 동영상 보시고 공부하셔도 돼요. 다른 얘기 할 때도 많으니까. 이렇게, 예, 눌릴 때 매수 포인트. 이건 당연히 어디다? 요 밑에도 마찬가지고 위에도 마찬가지다. 예. 만약에 시가를 띄었어. 띄었다가 누른다? 그럼 여기다 받쳐놓고 매수하면 되겠죠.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예. 추후에 여기까지 내려온다? 그럼 여기서 받쳐놓고, 하한가 들어가는 자리가 아니라면 여기다가 밑에서 매, 매수하셔도 크게 나쁘지 않다. 왜냐면 최근 전고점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예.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